공구만 있다면 무료로 디보기 기능 가능합니다. 네, 신동렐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스몬피크의 플랫버너로 사러 왔어요. IGT 테이블은 샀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구성요소가 없어서 그거 사러 왔다가 그냥 가기 아쉬워서 예나빠한테 딱 전화를 했는데 이 근처에 그냥 조용하게 쉬다 갈 만한 곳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 보려고 합니다. 노지는 언제나 A 플랜만 있는 게 아니고 B 플랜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오늘은 A 플랜밖에 없습니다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차박 명소네. 화장실 있겠다. 약수터인가? 약수터 됐네 여기는 등산로 입구입니다. 등산로 입구고 여기서 차박을 할수 있는지 한번 보러 왔거든요. 와 여기는 뭐가지? 야, 물이쫄쫄쫄쫄 내려 오네오 물도 내려 오네요오 화장실도. 야 화장실까지 있어요. 괜찮은데? 오 이런 데가 있었네. 하지만 저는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. Yeah. Thank you. 안해갖고 울렸네. 정확하죠? 저기 일산화탄소 경보기 꼭 구비하세요. 정확하네요, 그죠? 바깥에 소음이 좀 있어갖고 문 닫고 하다가 이런 참변을 당했네요. 있는 빵이 다 구워졌어요. 뭘 하냐? 보여드릴게요. 어, 브런치 카페에 가서 먹었던 건데 에그인 헬이라고 하더라고요. 원래는 양파도 좀 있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란이 들어가야지 에그인 헬이 됩니다. 고추를 좀 넣습니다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? 아, 그러고 보니까 커피가 빠졌네요. 회전 시트가 아니고 순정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. 물론 번거롭긴 한데 무료라는 게 장점이죠. 하지만 운행 시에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정차 시에 잠깐 쉴때 나사를 풀어서 이렇게 세팅하시고 즐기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위험하니까 하지 마시고 좀 건강하신 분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차 안에서 이렇게 세팅하고 식사하기 딱 좋습니다. 보통 좌식으로 딱 하게 되면 무릎이 아프거나 다리가 저릴 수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을 할까 하다가 지금 이 차량에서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뭐 여유가 된다 그러면 물론 회전시트 하는 게 맞겠죠. 근데 회전시트하고 어 구조변경하는데 약 100만 원 들더라고요. 와그 돈이면 이렇게 그냥 하는 것도 좋겠다. 이렇게 생각이 들고 뒤에 사람만 안 탄다면 뒤보기 기능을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떠세요? 괜찮나요? 돈한푼안 드리고 공구만 있다면 무료로 뒤보기 기능 가능합니다. 저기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네요. I'm looking out from my window. Sounds coming up like the day before. You're like a stone on my pillow. I don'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. Uh, you don't have to wake up yet. Uh, we can spend our day in bed. I'll put the TV in the room. We'll have a Netflix marathon. K G saxophone. Let's go in for a We can spend our day in bed. I get the wine and the corkscrew. You don't have to do one single thing. You don't know how much I want you. Just looking at you makes my home. Wow, that's me. What did you don't have to wait. Up, yeah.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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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can spend all day in bed I'll put the TV in the room We'll have a Netflix marathon KG saxophone We'll order in a bunch of food I'll put your favorite music on all the way baritone the lights go in front 드디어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.